천혜의 자연과 서해를 품은 전라북도 고창에는요, 사계절 꽃이 피어나는 이상하고 아름다운 꽃밭이 있습니다. tvN 드라마 도깨비의 마지막 회에서 도깨비와 도깨비 신부가 결혼식을 올렸던 그 메밀꽃밭.
죽음이 우릴 갈라놓을 때까지 너의 모든 말에 그게 뭐든.
너무 좋다. 아유.
아니, 공유 보다가 옆에 돌리니까 전현무가 있네. 아.
저는 현실 도깨비예요.
예.
진짜 도깨비 이렇게 생겼어요.
가슴에 칼을 꽂아버리고 싶네요.
예.
몽환적이고 신비로운 분위기를 자아내서 마치 이 세상이 아닌 듯한 느낌마저 들었던 곳인데요. 전북 고창의 학비 관광농원입니다. 가을철에는 약 백만 제곱미터, 무려 축구장 백사십 배 크기의 들판에 새하얀 메밀꽃송이가 장관을 이루고요. 여름에는 태양의 꽃이라 불리는 해바라기를, 겨울에는 소복하게 쌓인 눈꽃을 즐길 수가 있는데요. 자, 하지만 우리는 코끝을 간지리는 봄꽃을 즐겨봐야겠죠? 매년 사월 이곳에 봄이 찾아오면요, 들판을 파랗게 채운 청보리를 만날 수 있습니다. 가슴속이 탁 트이는 후련함까지 느낄 수가 있고요. 요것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청보리밭 한가운데서 이렇게 노란 봄 기운을 뿜어내는 유채꽃밭도 있습니다. 그리고 유채꽃의 노란 물결과 청보리의 푸른 물결이 만나는 바로 요 길목, 청보리밭의 best photo spot이라고 하니까요. 내가 별스타그램 좀 한다 하는 분이면 인생사진 한 방, 아니 라방, 라이브 방송까지 하시면 진짜 인기 폭발합니다.